이 A, B 문자를 범위를 주고 막 크기를 비교하잖아요. 그러면 이건 어렵거든요. 어렵거든요. 그래서 뭐가 제일 좋냐면 숫자를 찍어요, 그냥. 이게 만약 시험 나오면 이거를 문자로 가는 건 되게 힘든 거니까 우리는 크기만 비교하면 되죠. 그러면 이거 이 조건에 맞는 값을 넣어서 풀었는데 답이 틀리면 문제가 틀린 거예요. 그래서 제일 쉬운 건 뭘 넣냐면 넣을 때도 봐봐. 막 2분의 1, 3분의 1, 아, 봐봐, 여기 뭐 3분의 1, 2분의 1 넣는 게 아니고요. 웬만하면 둘이 거듭제곱꼴 같은 걸 넣어요. 그래서 그래야 막 정리할 거니까. 그래서 넣을 때는 뭘 넣냐면 더 작은 게 얼마고 그냥 4분의 1이라 치고 얘를 2분의 1 치면 여기 이런 거는 만족이 되잖아. 이렇게 0.25, 0.5니까 그럼 이제 비교하면 돼요, 이거. 그래서 해볼까요? 그러면은 그 A는 어떻게, A는? A는 로그에 지금 2분의 1 제곱에다가 2분의 1이니까 얼마 이거? 얼마 이거? 예, 이거 2분의 1이에요. 이렇게 하라고 그냥. 그냥 그 괜히 문자 넣고 복잡하게 하지 말고. 봐봐, 얘는요? B는? B는 B죠. 여기가 어? 야, 이게 B구나. 그죠? 얘가 B죠. 얘가 B, 이게 B. 이게 B인 거고요. 그럼 이게 A를 쓰면 A는 밑이 A죠. 여기가 2분의 1이고 여기가 지금 4분의 1 되면 얼마 이건 얘는 2네요. A 값은 할 수 있죠. 우리 값만 보면 되니까 그러면 누가 제일 거면 얘는 밑이 얼마고 원래는 다 범위 갈라서 하는 거 힘들어 그거. 그래서 여기에 2분의 1 집어넣고 B분의 A가 얼마냐면 그냥 이건 그 2가 나오거든요. 4분의 1분의 2분의 1이니까 그러면은 요 값은 얼마 이건? 얘는 마이너스 1이네요. 그래서 C가 제일 작고 A가 제일 크고 답은 5번인가 봐요. 무슨 말인지 알죠? 그래서 이렇게 나온 거를 괜히 막 문자 두고 막 밑이 1보다 커 확인하면 되게 빡시니까 이런 건 그냥 숫자 찍어서 가는 게 편하고요. 다만 이거 언제 못 쓰냐면 서술형.